자, 그렇지. 얘 <laughs> 궁을 한 발 못 쓰는구만. 아니 근데 이게 정확하다니까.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탱커를 원하는데 요즘 대세는 힐러예요. 플로린 라파엘라 맞죠?
Aren't you gonna ask a lady to dance?
근데 미노타는 탱도 되고 힐도 돼. 완벽하다니까요? 미노타야말로 지금 정점이야. 어쩔 수 없어요. 이제 방송 막판에는 로밍을 이렇게 한 판씩 해가지고 혹시라도 졌을 때 대비해서 로밍 포인트, 그 로밍 보호 꿀을 한 번씩 빨 겁니다. 제 방송의 막판은 이제 무조건 로밍입니다. 우리 팀 어시 1등 하기요. 좋습니다. 궁은 패치 전이 훨씬 나아요. 난 근데 지금 너무 편한데. 난 지금 되게 좋던데. 와, 얘 재활성화까지 들어오는구나. 아, 근데 얘는 전멸이 좀 가지고 있는 그게 크지 않나? 자, 월요일입니다. 여러분들, 월요일이에요. 우리 힘냅시다. 우리 또 일주일 파이팅 합시다. 나 잠깐만. 내진탕이네. 이거 도와줄게. 뭐해? 어디가? 아니지? 아, 깜짝이야. 저걸 도와주러 갔어야 되나? 내진탕까지 한번 먹혀주고 갈게. 야, 견제킹 공들밖에 없는데. 뭐 싸우자고? 덤비던가. 덤벼보던가. 압박 지리지? 압박 지리지? 에스메라다 지금. 어? 집 못 가는 거 봐봐! 경험치 먹지 마라! 경험치 먹지 마라! 자, 그랩 당하면, 그랩 당하면, 그랩 당하면 개삐진다. 그렇지. 그랩 당하면 안 돼요. 오! 오, 이런 거 할 줄 알아? 그렇지. 아, 이랩 언제 돼? 아, 버려, 버릴 건 버려. 이거 레슬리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? 무조건일 것 같은데? 레슬리 들렸다가 바로 영주 갈 것 같거든요? 아, 그렇지. 깔끔했다. 아, 죽었어? 전멸각 볼 것 같냐, 왜 이렇게? 전멸똥 냄새가 오지게 나는데! 그렇지! 제자리 점프! 야, 미안해요. <laughs> 여기서 제자리 점프를 해버리네? 내 친구. 그렇지. 아, 죽었어? 아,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. 이거 못 먹으면은 진짜 최악인데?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? 해커트 점프할 때쯤에? 해커트가 점프할 때쯤에! 그렇지. 버릴 건 버려. 살 수 있냐, 혹시?
오, 나이스. 와, 땅땅 따! 한 번 더 따! 대박이야! 야, 저리 가라. 저리 가라! 아, 잠깐만. 얘 이거 2스선마 해야 될 것 같은데. 맞죠? 1스선마 살짝 맛없는데.
The past is mine to
아, 못 잡았냐? 아. <clears throat> 아니, 이거 큰일 났는데? 창조 손해 봐버렸는데? 레슬리가 공격적이라서요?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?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? 이거 이제 뜨니까? 영주 먹어야지. 아, 플라스크 떴다. 이제 나는 물렁물렁이라서 진짜 이거 플라스크 뜰 때까지가 고통인데 이거 떴으면 이제 힐량 지려요. 솔직히 에스터스 저리 가라요. 자, 그렇지. 예, <laughs> 궁을 한 발 못 쓰는구만. 망치질 좀 했지. 해커트 어딨냐? 해커트 어디 숨었냐? 악랄한 해커트. 이거 어디 숨었어? 아, 얘 탱 랜슬롯인가? 아니, 영주를 왜 이렇게 오래 잡냐? 이제 거기까지, 딱 거기까지. 먹었나, 별로? 아, 근데 랜슬롯이 망했구나. 아, 이거 또 말렸네, 이거. 이거 좀, 이게, 저거 정글 뭐 먹는 거 신경 좀 써줘야겠다. 아, 이거 초반에 싸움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 근데 랜슬롯이 망한 것도 있지만 우리 팀이 잘 큰 거는 없네. 아니구나. 징하네. 근데 요즘에 레슬리가 바뀌어가지고, 1스가 바뀌어가지고, 이 갱도 잘 안 당해요, 요즘. 좋아졌어. 다이브 하자, 그냥. 다이브 하자, 다이브, 다이브 하자, 다이브, 다이브 하자. 와, 와, 와. 한 번 더, 꽝. 그렇지. 다이브각 보이면은 그냥 무조건 해야 돼. 이 게임은 초반에 기선제압했을 때 그냥 진짜 스노우볼 무조건 굴려야 돼. 지금 게임 메타가 바뀌었어요. 지금 스노우볼 메타야. 초반에 굳혀놓고 무리를 하는 선이 있더라도 그냥 진짜 아구창을 돌려놔야 돼요. 홍군형을 낸다는 소리죠. 내 친구. 내 친구! 힐도 써줄 거야! 내 친구 내가 살려. 내 친구 내가 지켜! 그렇지. 포탑 맞아드릴게요.
아, 이거 저 괜히 힐 써줬다가 은혜 날라갔네. 저리 안 가? 뭐하냐? 혼날래? 어? 땅땅! 땅이지롱! 그렇지! 레슬리 개센 거 보소. 오오오, 내 친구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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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알아라라라. 힐 줄 거야. 힐 어시 빨 거야. 좋았다.
Victory takes one swing at a time.
아이, 내가 말했잖아요. 미노타 개사기라고. 내 친구. 추진력 힐 좀 써야겠. 오케이. 와, 바로 극복했나 보네. 아, 랜슬로 세다. 아니 근데 선 사냥꾼의 일격 간 것도 아니고 선 전쟁 도끼 갔는데 딜이 세네. 랜슬 자주 보여요? 아 진짜? 아 근데 랜슬 너무 어려워가지고. 아 옛날에는 나 진짜 랜슬로 자주 했거든요? 아 요즘에는 못 쓰겠어요. 저 전쟁 도끼 스택 관리하는 게 너무 빡세. 어 뭐야? 나 잘해?
One swing at a time.
왜, 뭔데, 쌈 잘해? 왜? 아 몰라. 그냥 일단 안 보이니까 일단 궁 쓸게. 그렇지, 눈가 막히지. 에이 몰라. 아, 내 친구. 내 친구. 아, 쿨 타임 오지게 감소하고 지금 쿨감 몇이야 그럼? 여기서 10% 추가하면 30%까지?
For the Minoan blood runs in.
아 이거 40% 욕심 살짝 나는데 굳이 불멸 가야 되나? 아니 어느새 정글이 렙 차이가 나요. 뭐야 씨. 어떻게 극복한 거야? 알아차려봤자 늦었지. 불이 나게 달려와봤자 늦었지. 랜슬로 살려주고 싶은데 어떻게 살 수 있나? 와. 와, 랜슬로 산 거 아니야? 개소름이네. 방금 랜슬로 산 거는 진짜 전사의 도끼 아니에요? 찐으로? 아, 전쟁 도끼? 저거 피업으로 버틴 거 아니야? 잘한다. 야, 이런 거 보면은 참 병 느껴져요. 이거 극복 어떻게 하는 거냐?
Do not try my
뭐 시식이야? 방금 봤죠, 여러분들? 들어올리기 시식인 거. 포탑을 밀어야죠. 어, 못 밀었어? 이런지.
The glory of Minoan will be known across the land.
아, 봤죠, 이거 지금. 쿨타임 감소 오지게 하니까 힐 유지력 봤죠? 아니, 힐 지린다니까, 이거?
이거 힐 말 안 된다니까 이거. 이거 나 그냥 무난하게 정글, 아, 뭐야, 점멸 돌아오면은 그냥 궁점멸로 이니시 한번 걸고, 아니 에이스 점멸이나 궁점멸 써가지고 이니시 건 다음에 끝내면 될 것 같은데? 쟤네 누구야? 기방 누굴로 하는 거야? 나나만 잡으면 쟤네 기방 없지 않아요?
They need some hammering.
왜? 여길 들어와? 미쳤구나. 와, 데스 그랩이다. 나한테 한 말이에요. 네. 데스를 하는 그랩이었어요. 그랩각 지렸네. 와, <laughs> 키미 궁에다가 나이스 했는데, 아, 이걸 주고. 마법 피해가 오지게 들어오네. 와, 방금 궁 맞으면서 힐부터 쓸까 궁부터 쓸까 고민 오지게 했는데 궁을 못 버티네. 뭐야 얘. 자신감인가? 돌격 쓴 건가 방금? 돌격 썼네. 와, 걔 라꾸라꾸 하는데? 그렇지. 걔 막 라꾸라꾸 하면은 벌 받는 거야. 에이, 물몸이 아니라 내 마방템을 안 갔잖아요. 내가 오라클 가서 그럴 거예요. 이거 플라스크는 제 없습니다.
No journey too far.
안 가, 이 자식아. 그걸 내가 왜 들어가? 공격하라고? 간다. 땅땅. 쏘 땅이다. 한 번 더 땅이다. 어떠냐? 안 죽어요. 미노타가 죽질 않아요. 미노타가 죽질 않아요. 괴물이니까요. 미노타가 죽질 않아요. 미노타가 죽질 않아요. 딱딱하니까요. 아니 근데 heal cool time 개 짧아요 이거. 아니 이거 라파엘라보다 힐 쿨 짧은 것 같은데? 힐 쿨이 5초인데요? 이쯤? 그렇지. 저리 가버려. 펜타힐. 아, 이게 어떻게 사기야. 아, 근데 별보호 보너스 찬스를 못 썼네.